네, 안녕하세요. 매디슨 바이크 송파점의 브이맨입니다. 이십 인치 휠에는 크기가 다른 두 가지 휠이 있죠. 바로 사공육 휠 사이즈와 사오일 사이즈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두 휠의 차이점을 알아보고 나한테 맞는 휠 사이즈가 어떤 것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전에 내가 어떤 주행 스타일을 선호하는지 알고 계셔야 해요. 그래야 나한테 맞는 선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인데요. 내가 천천히 여유롭게 라이딩하는 걸 선호하는지 아니면 빠른 속도로 라이딩하는 것을 선호하는지, 그리고 주로 사람과 장애물이 많은 도심에서 타시는지 아니면 주기적으로 장거리 라이딩을 하시는지, 그리고 주로 고객님께서 타는 도로가 포장된 도로에서 라이딩을 하시는지 아니면은 울퉁불퉁한 비포장 도로를 타시는데 비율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먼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주-, 내 주행 성향과 주행 환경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만족하실 수 있는 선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서 차이점을 설명을 좀 해드려 볼게요. 두 휠의 가장 큰 차이는 휠 크기에 있는데요. 크기의 기준은 휠 끝에서 끝인 직경입니다. 사오일 휠은 직경이 사백오십일 밀리미터이고요. 그리고 사공육 휠은 직경이 사백육 밀리미터입니다. 대략 오십 밀리미터 정도 크기 차이가 있고요. 어, 오십 밀리미터는 꽤 큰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사오일 휠 같은 경우는 고속을 유지하는 능력이 좋아요. 그래서 장거리 라이딩에 유리하고요. 휠이 크면 초반에 가속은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속도가 올라가면은 진행 방향으로 계속 구르려고 하는 관성이 점점 커지면서 고속을 유지하기가 매우 유리해지는데요. 또한 사공육 휠보다 크기가 크기 때문에 한 바퀴가 굴러갈 때 더 많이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사공육 휠보다 페달링을 천천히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체력을 유지하는 데도 많이 유리해요. 사오일 휠이 장거리 유리하고요. 그리고 휠 직경이 크기 때문에 사공육 휠보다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이 덜합니다. 그리고 휠 직경이 커지면은 가벼운 기어비를 만들어낼 수 있는 큰 sprocket을 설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르막을 자주 가시거나 아니면 오르막이 힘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기어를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사오일 휠이 만능은 아니에요. 단점이 있거든요. 가장 큰 단점은 두꺼운 타이어를 설치할 수가 없어요. 예로 들면은 슈발베 빌리봉커스 같이 두께가 이 인치인 타이어들은 장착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도 이게 단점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도로 포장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오일 사이즈의 최대 두께인 일과 팔분의 삼 인치를 설치하셔도 충분히 승차감이 좋습니다. 어, 궁금하시면은 매장에 오셔서 직접 시승해 보시고, 어, 나한테 맞는 건지 한번 확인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드려서 말씀드리면은 사오일 휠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장거리 라이딩을 주기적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일 년에 한 번을 하시더라도 국토종주와 같은 큰 이벤트를 계획하시는 분, 그리고 미니벨로지만 빠른 평소에 욕심이 있으신 분, 그리고 오르막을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기어 세팅을 추-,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사오일 휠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사공육 같은 경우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냐면은 휠이 작기 때문에 초반 가속 능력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밟는 대로 쭉쭉 나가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래서 민첩한 주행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휠이 작기 때문에 내가 핸들을 돌리고 싶은 만큼만 빨리빨리 돌릴 수 있습니다. 조향이 민첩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뭐 사람이라든지 장애물, 복잡한 환경에서 라이딩을 할 때 안전하게 라이딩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인데 미니벨로에서 가장 두꺼운 이 인치 타이어를 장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 중에 좀 안전한 안정감이 있는 승차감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도 사공육 사이즈 휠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가장 큰 단점이 그 휠이 작기 때문에 큰 sprocket을 설치할 수가 없어요. 큰 sprocket을 설치를 하면은 오르막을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세팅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는 게 가장 큰 단점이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공육 휠을 어떤 분들이 타시면 좋을지 좀 추천드리면은 속도보다는 좀 여유롭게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랑, 그리고 사람이랑 장애물이 많은 복잡한 곳에서 타시는 분, 그리고 안정감이 있는 이 인치 두께의 두꺼운 타이어를 장착하는 걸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한테 사오일 휠이 맞는지 사공육 휠이 맞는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